반갑습니다. 예, 이제 이 리뷰가 끝났는데 진짜 자전거가요, 프레임이 작아. 프레임이 엄청 작아요. 프레임이 작고 타이어도 크게 만든 거야. 난 이런 자전거 처음 봐. 원래 원가가 53만원 정도 하는데 7kg 정도 돼요. 무게는 7kg인데 내 생각에 6kg에서 7kg야. 무게가 엄청 가벼워. 타이어 때문인가 모르겠는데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뭔가 이상한 게 뭔가 비싼 자전거 느낌이 나요. 약간 완전 비싼 자전거 80에서 90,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약간 얘는 고속주행을 못합니다. 고속주행을 하면 재미가 없어. 고속주행보다는 뭐 스키딩, 뭐 그런 위주로 세팅을 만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는 게 더 재밌어요. 얘는. 얘 같은 경우는 재밌고 가격 정책을 조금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가격이 좀 싸게 만든 거죠, 그냥. 원래 이런 느낌이 오면 한 60에서 80, 90 정도 하는데 만족스러워요. 진짜 충격이 쿵쾅쿵쾅 거려요. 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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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맨날 음악 하는데 쿵덕 쿵덕 거리는 거 있잖아. 쿵쿠덕 쿵쿵 더덕더덕 이거잖아. 이런 느낌이야. 얘는 쿵덕 쿵덕 쿵덕이야. 쿵쿵거리는 이런 느낌. 예, 마음에 들었고요. 앞에가 포크야. 포크인데 포크가 그거 카본, 풀카본 들어가서요. 풀카본. 전체 프레임을 이제 느껴보니까 가벼워. 진짜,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 좀 느낌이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 잘 만들었고 의자가 약간 나 탔을 때 처음에 의자가 많이 높은 거예요. 약간 높은 게 아니라 그걸 내가 아직 못 찾았어요. 계속 타다 보니까 아, 의자가 낮게 해놨네. 그치? 의자가 낮아요. 프레임이 작아서 그럴걸요? 프레임 작아서 그래서 의자가 높게, 아, 의자가 왜 이렇게 높지? 이런 느낌이 들겠죠. 근데 계속 타다 보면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눈치채거든. 눈치를 채. 그냥. 이제 아, 의자가 좀, 아, 내가 많이 높게 한 게 아니구나. 아, 내가 낮게 했구나. 프레임을 작게 만들었구나. 이렇게 느껴지겠죠. 근데 아쉬운 게 정말 없어요. 아쉬운 점도 없고 가격 정책을 잘 만들어놨어. 얘는 잘 만들어줬고 이제 갖다 줘야죠. 반납해줘야지. 이 자리면 주인한테 가야지. 반납해줘야지. 반납해주고 이게 내 친구가 그 리뷰라고 해줬죠. 협찬해줬죠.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